구독자 몇천 명이었던 시절에 연락이 온 거야. 사진 포토 촬영을 하자. 근데 여자 작가분이셨거든? 뭐 이미지가 좋아서 뭐 사진을 같이 촬영을 해보고 싶다 이래서 나는 근데 그런 게 처음인 거야. 그러니까 방송 활동도 막 이제 막 시작했고 근데 나한테 사진 촬영하자고 하니까 되게 뭔가 아이돌 된 것 같고 기분이 좋잖아. 그래서 아 너무 좋아요 이러고서 갔어. 갔는데 촬영을 약간 이상하게 촬영하더라고.
그게 이상한 게 뭔데? 내가 예상한 건 아니지?
막 거의 막 엉덩이를 막 촬영하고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내가 아니라.
더러워. 아니, 너가 더럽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더러워.
그래서 내가 이제 촬영을 하다가 이상해가지고 아 더 이상 아 이건 아닌 거 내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르다 해가지고 나 아니요.
이거 지어낸 얘기 아니지? 처음에 방송 시작하는 역캠이라고 해야 되나?
어어어어.
그런 사람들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내가 썰을 좀 들은 게 있어서.
아 진짜? 오, 아 근데 그건 있나 봐 진짜. 그래서 나는 작가분이 여자분이셨고 나랑 나이대가 비슷했어. 그러니까 뭔가 친구 같은 느낌이 들잖아.
친구 같은데 너 엉덩이 찍어?
그니까. <laughs> 그래서 나는 이제 아무런, 그러니까 무장해제로 갔는데 이상하게 찍어가지고 그래서 나는 중간에 이제 아, 나 이거 못하겠다 이러고 촬영을 중단을 했지. 근데 그쪽에서 위약금을 물어야 된대. 나 그때 뭐 법적인 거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막 내가 잘못한 거 같은 거야. 내가 잘못한 거 같기도 하고 내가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내가 처음부터 잘 알아보고 갔으면 이럴 일이 없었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당연히 이런 촬영인 걸 알고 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.
뭐라고? 아,
위약금을 그냥 주고 끝내버리자 싶어가지고 위약금 몇십만 원 주고 끝냈어.
위약금까지 줬어?
응.
너는 그러면 결국에는 엉덩이 찍고 돈을 줬네?
응. 엉덩이 찍고 돈을 준 사건이 있었는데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너 병신이냐고.
내가 너 그때 당시에 친구였어도 내가 욕했을 것 같아.
<laughs> 나 같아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제 한 번 그런 걸 겪고 나니까 아, 계약서가 정말 중요하구나를 느끼고 그때부터 이제 그런 일을 안 당했지.
당연하지.